안녕하세요. 배꿈누리여행 TV입니다. 풍경이 한 폭의 그림 같죠? 누리가 있으니 더 이쁘네요. 아름다운 이곳은 어디일까요? 충남 보령에 위치한 천북폐목장 청보리밭이에요. 국내 청보리밭 명소 중 하나로 4월 중순부터 5월 중순까지가 가장 예쁘다고 하네요. 누리도 아침 일찍 여행와서 기분이 좋아요. 언덕 위에 있는 폐목장 건물로 올라가는 길이에요. 짧은 거리지만 길 사이에 청보리가 심어져 있어 이렇게 예쁜 영상을 찍을 수 있어요. 아, 잠깐! 이곳은 사유지이기 때문에 예쁜 사진을 얻기 위해 함부로 청보리밭에 들어가면 안 돼요. 청보리를 밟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언덕 위에서 내려다보는 view가 정말 예뻐요. 살랑살랑 흔들리는 청보리에 마음까지 설레이네요. 이곳이 제가 재밌게 시청했던 드라마 그해우리는 촬영지였다고 하네요. 사람들 오기 전에 누리도 특별한 추억을 남겨볼까 하는데 잘 될지 모르겠네요. 액션! 누리가 달려오고 있네요. 어설프지만 참 재밌었어요. 누리는 잘하는데 엄마 아빠가 자꾸 카메라를 의식하네요. 몸 따로 마음 따로 어색해 죽을라 하네요.
예, 찍으세요.
누리야, 스테이.
누리가 귀엽다고 사진 찍고 싶어 하시네요.
너 찍는 거야.
모델견이 다 되었어요. 포즈도 척척, 사진 다 찍을 때까지 기다리는 것도 척척. 누리는 엄청 잘해요.
괜찮아, 누리? 여기? Come here.
누리는 엄마가 부르면 귀신같이 알아들어요.
아니야, 기다려. 내가 come here 했어. 아, 미안해. 엄마 불렀어.
미안해, 엄마가 말을 잘못한 거야. 또 기다리라고 하면 잘 기다려요.
아, 이게 날 봐야지.
<laughs>
됐어? 네, 감사합니다.
네.
살랑살랑 푸르푸르 청보리의 힐링 만땅이네요. 일나가는 남편 아빠 배웅하는 컨셉이에요. 어울리나요? 잠시 심흥타임을 가집니다. 언덕 위에서 바라보는 마을 풍경이 참 정겹고 평화롭네요. 누리도 기념사진 찍어요. 가슴이 탁 트이는 시원한 풍경에 눈도 즐겁고 마음도 즐겁네요. 다만 풍경을 즐기며 여유롭게 산책할 수 있는 길이 다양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아쉬움이 남네요. 하늘이 예쁜 날 또 오고 싶네요. 충청 수영성 가는 길에서 우연히 만난 유채꽃밭이에요. 규모는 작지만 유채꽃이 만발해서 너무 이쁘네요.
아빠 그렇게 들면 안 되지. 옆으로 들어야지. 마주보게.
네, 마주보고 그렇게. 아니, 이렇게 옆으로.
예, 이렇게. <laughs>
올해는 유채꽃 구경을 가지 못해 못내 아쉬웠는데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이렇게 예쁜 유채꽃밭을 만나 정말 기쁩니다. 생각지도 못한 유채꽃 구경에 모두가 신이 났어요. 엄마는 가는 곳마다 다 예쁘다고 난리예요.
여기, 야, 여기도 엄청 이쁘다.
여기 보세요. 꽃 속에 갇혔어요, 누리가.
누리도 유채꽃 향기에
누리야.
누리가 꽃 속에 갇혔어요.
기분이 마냥 좋은가 봐요.
누리가, 여기, 누리야.
구독, 좋아요, 알람 꾹꾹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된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